자, 그러면 단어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半死不活라는 단어가 나와요. 음. 半死不活. 자, 요거는 한자 그대로 어, 스츠츠인데 한자 그대로 해석을 하시면 돼요. 半, 반이란 뜻이죠. 어, 死, 죽을 사자입니다. 어, 죽다란 뜻이고, 그리고 不, 아닐 불, 그리고 活, 살아나다 라는 뜻이죠. 어, 그래서 半死不活, 어, 반쯤 죽어서 不活, 어, 살아나지 못한다라는 의미예요. 음. 그래서 이 半死不活라는 단어는 이제 죽을 지경이다, 아니면 이제 반죽음 상태라는 뜻이에요. 보통 이 의미죠. 어, 직역을 하면 이제 반죽음 상태를 나타낼 때 半死不活라는 표현을 사용을 합니다. 어, 거의 뭐 반죽은 상태, 어, 그래서 시체 같은 상태를 이야기하는 거죠. 어, 실제로 죽은 건 아니고 어, 반죽음이라고 했으니까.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 어, 뭐 그냥 요 정도로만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어, 半死不活. 그 다음 不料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자, 이 不料 같은 경우는 이제 뒤에 竟然이란 단어도 나오는데 요 두 가지 의미가 비슷해요. 어, 흡사한 단어예요. 하지만 어, 사용하는 품사가 다릅니다. 음. 자, 이 不料 같은 경우는 이제 접속사로 취급을 해요. 접속사, 어, 접속사로 취급을 해서 이제 뜻밖에, 뜻밖에 라는 의미로 사용을 하는 단어입니다. 어, 不料, 뜻밖에. 그리고 竟然 같은 경우는 요건 이제 부사로 사용을 해요. 부사로. 어. 이 보통 요거는 이제 약간 뇌피셜이긴 한데 요 然이라는 글자가 들어가면, 물론 모든 단어가 그런 건 아니에요. 이 然을 원래 의미로, 어, 요 단어들이 원래 의미로 사용이 되면 그건 이제 다른 품사일 경우가 크지만, 좀 이제 然의 기본 의미가 아닌 다른 의미로 사용이 된다면 이건 부사일 가능성이 크다. 어, 요거는 제 생각입니다. 어, 정해진 건 아니고 모두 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어, 보통 어, 우리가 흔히 보고 쓰는 단어들에서는 이제 요 然자가 들어간 경우 앞 글자랑 연관성이 없다 싶으면은 좀 부사일 가능성이 크다, 어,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어쨌든 竟然이란 단어는 요거는 이제 의외로, 의외로 또 놀랍게도 라는 의미로 사용을 해요. 어떻게 보면 뜻만 봤을 때 뜻밖의, 의외로, 어, 우리나라에서는 뭐 비슷한 의미로 사용을 하죠. 어, 하지만 요 사용법이 다르다는 거. 어, 不料는 접속사, 접속사로 사용을 하고 竟然은 부사로 사용을 한다는 거. 음, 요거 잘 기억을 해두시고, 자, 그 다음 许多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어, 许多라는 단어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어려운 단어는 아닙니다. 이거는 앞에서도 한번 설명을 드렸던 것 같아요. 어, 许多라는 단어는 우리나라에서도 사용을 하는 한자어죠. 어, 허다하다 할 때 그 허답니다. 어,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수량을 이야기를 하는 거죠. 어, 허다하다. 그러니까 허다하다라는 건 이제 많다란 뜻이죠. 또 어, 많다 라는 의미 이렇게 사용하고, 근데 叶子 같은 경우 요건 이제 명사인데 나뭇잎을 叶子라고 해요. 음. 그래서 우리가 어, 우리가 찻잎이라고 하죠. 어, 茶叶라고 합니다. 茶叶. 음. 그래서 叶 하면 요건 잎이라고 보시면 돼요. 子 같은 경우는 그냥 붙인 거고, 그래서 叶子 하면 요거는 이제 잎, 뭐 잎사귀, 나뭇잎이 됐든 꽃잎이 됐든 뭐 叶子 하면 잎이라는 뜻이라는 거. 자, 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좀 잘 어, 기억을 해 두셔야 될 거는 요 不料 요거랑 이제 竟然 이렇게 두 가지 단어 어, 잘 봐두시고, 半死不活 같은 경우는 이제 요거는 四字词, 어, 四字词 같은 경우는 보통 일반적으로 그렇게 많이 어, 나오진 않는데 중국인들은 의외로 이 四字词를 많이 사용을 합니다. 음, 그래서 잘 봐두시고, 어, 그리고 이제 의미 자체도 그렇게 어려운 의미는 아니니까 이렇게 잘 봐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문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我家院子里有一棵葡萄树. 자, 我家院子里까지 보시면, 자, 저희 집이 되겠죠? 我家, 어, 저희 집에, 저희 집 院子,院子 하면 요건 이제 마당, 정원이란 뜻이죠. 어, 정원이나 이제 마당으로 사용을 합니다. 어. 그래서 어, 보통 이제 우리나라에서 마당이라고 표현을 많이 하죠. 그래서 마당으로 해석을 할게요. 저희 집 마당에 저희 집 마당에는 院子里까지 어, 마당에는 有 있습니다. 뭐가? 一棵葡萄树. 어, 여기서 이제 棵는 나무를 세는 양사예요. 어, 그래서 한 그루가 되겠죠. 어, 그루. 그루. 그래서 葡萄树 어, 포도나무. 葡萄 하면 포도고 树 요 단어도 나무란 뜻이에요. 음. 葡萄树. 그래서 포도나무가 있습니다. 저희 집 마당에는 포도나무 한 그루가 있는데 포도나무 한 그루가 几年来一直半死不活的. 자, 요 문장 같은 경우는 뒤에 半死不活만 알아도 어떤 의미인지 대충 감이 오시겠죠. 어. 几年来,几年 하면 몇 년이란 뜻이죠. 그리고 来 같은 경우는 여기서 시간의 범위를 나타내는 표현이에요. 시간의 범위. 그래서 해석을 할 때는 동안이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 뭐뭐 동안. 그래서 几年来 몇 년 동안, 몇 년 동안 一直 항상 줄곧 이란 뜻이죠. 그래서 몇 년 동안 줄곧 半死不活的 어, 반 죽은 상태였다 라는 뜻이 되는 거죠. 반은 죽은 상태였습니다. 라는 뜻이 되겠죠. 어, 이렇게 써니까 좀 그렇다. 반은 죽은 상태였습니다. 자, 그래서 我家院子里有一棵葡萄树，几年来一直半死不活的. 어, 저희 집 마당에는 포도나무 한 그루가 있는데 몇 년 동안 几年来 어, 몇 년 동안 一直半死不活的 어, 몇 년 동안 줄곧 반은 죽은 상태였습니다. 라는 내용이었어요. 不料 뜻밖에. 여기서 이제 접속사기 때문에 어, 해석을 해도 되고 안 해도 상관이 없어요. 어, 이 문장 같은 경우는 왜냐? 뒤에 竟然과 의미가 어, 겹치기 때문에 해석을 해도 되고 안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하지만 일단 있으니까 어, 해석을 한번 할게요.
뜻밖에도 去年去年 하면 이제 작년이죠. 어, 작년에 竟然长出了许多叶子. 놀랍게도 长出了. 여기서 长出라는 건 이제 어떤 열매나 어, 나무들 잎이나 그런 것들이 이제 자라나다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长出 자라나다. 그래서 长出了 자라났다. 许多叶子 많은 잎들이 자라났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작년에 놀랍게도 많은 잎들이 많은 잎이 자라났고 还 또 또结了许多葡萄. 자, 여기서 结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결실을 맺다 할 때 그 결자예요. 그래서 이제 보통 이제 열매들을 이야기를 할 때 사용을 하는데 열매가 맺다라는 의미로 해석을 합니다. 음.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우리나라 말로 해석을 하면 이제 열매를 뭐 맺다 라는 의미로 해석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结了许多葡萄. 어, 그리고 이제 뭐 과일이니까 열렸다, 열리다 라고 또 해석을 할 수 있겠고, 쉽게 표현을 하면 그래서 많은 포도가 열렸습니다 라는 뜻이 됩니다. 많은 포도도 포도도 많이 许多 있으니까 많이 열렸습니다 라는 뜻이 되는 거죠. 자, 不料 뜻밖에 去年竟然长出了许多叶子. 작년에 놀랍게도 많은 잎이 자라났고 还结了许多葡萄. 또 포도도 许多葡萄 많은 포도도 어, 열렸습니다. 뭐 포도도 많이 열렸습니다. 어, 이거는 이제 편하게 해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어, 물론 이제 문장 자체는 우리가 평상시에 이 문장들을 많이 쓸 일은 없겠지만 요 나왔던 표현들 예를 들어서 이제 어떤 시간 뒤에 来를 붙여서 그 시간의 범위를 이야기한다라든지, 그리고 요 不料,竟然 의미가 비슷하지만 서로 사용하는 방법이 다르다는 거. 어, 요 두 가지. 그리고 半死不活 어, 요런 四字词 요런 단어들은 보통 뜻이 딱 정해져 있죠. 어, 여러 가지 뜻을 갖고 있진 않으니까 요런 단어들은 어, 그냥 보고 단어 글자들만 어, 또 기억을 해두시면 음, 해석을 하면 되니까 그냥 있는 그대로 어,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는 게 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중요한 단어들은 요 정도로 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중요한 내용 오늘. 자, 그러면 문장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집 마당에는 어, 포도나무 한 그루가 있는데 몇 년 동안 줄곧 반은 죽은 상태였습니다. 까지. 我家院子里有一棵葡萄树，几年来一直半死不活的。我家院子里有一棵葡萄树，几年来一直半死不活的。 뜻밖에도 작년에 놀랍게도, 자, 이래서 음, 뜻밖에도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말로 해석을 할 때는 좀 생략이 되는 편이 난 것 같아요. 음, 뜻밖에도 놀랍게도 약간 어, 어, 좀 어색하죠. 어, 그래서 작년에 놀랍게도 많은 잎이 자라났고 또 포도도 많이 열렸습니다. 不料去年竟然长出了许多叶子，还结了许多葡萄。不料去年竟然长出了许多叶子，还结了许多葡萄。 네, 오늘 중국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